안녕하세요. 혜리의 아이엘츠가이드 혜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총 5개의 특강을 주 1회씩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총 5회차 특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선 첫 2회는요. IELTS Reading 독해에 힘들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직독직해를 빨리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나머지 3회차는요. IELTS Writing에서 자주 빈출되는 토픽 위주로 어떻게 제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첫 특강은 IELTS Reading 어떻게 하면 직독직해를 더 빨리 하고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직독직해는 너무 중요합니다. 특히 IELTS Reading에서 주관식 문제를 풀 때는요. 한 문장씩 읽고 꼼꼼하게 읽고 그 다음에 그 답을 찾아야 되는데 이 직독직해가 되지 않으면 그냥 감으로 찍는 경향이 있어요. 아, 이거랑 똑같은 단어가 나왔네? 그래서 답이 이건가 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감으로 다 계속 찾는 연습을 하니까 너무 맞는 개수가 들쑥날쑥하거나 아니면 맞은 개수가 거의 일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reading을 할 때는 단어도 중요하지만 이 단어는 솔직히 100% 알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해, 직독직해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 실력에 따라서 당연히 reading 향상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총 2회의 특강을 통해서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고 더 중요한 거 무엇을 버려야 될까요? 네, 조급함을 버려야 됩니다. 일주일 연습했는데 너무나 큰 향상을 기대하면 안 되겠죠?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한 달, 두 달, 세 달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급함은 내려놓으시고 대신 노력하려는 마음을 더 끌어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저랑 같이 Cambridge 16 General Training에 있는 Test 1 Section 2 여기 마지막 단락 두 문장을 제가 어떻게 해석하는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자, 우선 시간을 가지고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이거 한번 스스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해석을 하실 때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게, 자, 바로 여기 that 보이시죠? 자, 여기 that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해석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첫 번째 문장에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도 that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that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직독직해에 있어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게 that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that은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어떤 종류가 있죠? 네, 첫 번째로는 형용사절이 있습니다. 자, 뭐라고요? 형용사절.
그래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명사절 역할이 있습니다. 무슨 역할이요? 명사절. 그러면 형용사절은요, 어디에 위치되어 있을까요? 네, 바로 명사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 명사절은요? 네, 명사 역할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 자리나 아니면 목적어 자리에 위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명사절인 겁니다. 해석할 때 형용사절은 어떻게 해석이 되나요? 네, 해석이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걸 꾸며주기 때문이죠. 근데 명사절은 해석이 있어요. 어떤 의미가 있죠? 네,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있어요. 그 다음에 that에서 형용사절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까요? 불완전한 문장이 올까요? 네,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명사절은요? 네, 명사절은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큰 차이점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기 첫 번째 that과 두 번째 that이 무슨 역할인지, 형용사절인지 명사절인지 한번 따져보도록 할까요? 네, 여기 첫 번째 거는 뭐죠? 네, 형용사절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앞에 거 리스크를 꾸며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거는요. 네, 게이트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 뒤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뒤에를 보세요. 완전한가요? 불완전한가요? 네, 불완전해요. That relates to awkward posture. 그래서 여기는 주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불완전한 거고요. 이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That has collapsed onto the ground. 이것도 주어가 없죠. 그래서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둘 다 형용사 역할을 하고 앞에 걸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that에 대해서 딱 나왔잖아요. 그러면 빨리 내가 분석을 해야 돼요. 이게 형용사절인지 명사절인지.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세요. 그냥 눈으로 딱 봐도 another risk부터 어디까지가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팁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렇게 문장이 길어도 당황해하지 마시고 뭘 찾아야 되냐면 동사를 찾으세요. 뭐라고요? 동사 찾기. 어떤 동사냐면요. 문장에 해당되는 진짜 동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한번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 동사 한번 다 찾아보도록 할까요? 네, 동사가 두 개 있어요. 첫 번째, 여기 relates. 이게 동사고요. 두 번째, is. 이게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 문장의 진짜 동사는 무엇인가요? 네, 바로 요 is가 진짜 동사입니다. 그래서 요 is 앞까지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래서 이렇게 큰 그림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또 드릴 테니까 두 번째 문장 있죠? 여기 an example 보이시죠? 여기에서 동사를 찾고 진짜 동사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동사가 뭐죠? 네, 여기 might be repairing 또는 has collapsed 이거입니다. 그러면 진짜 동사는 뭐죠? 네, 요 앞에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짜 동사입니다. 오케이? 뒤에 거는 어떤 동사예요? 네, 게이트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의 안에 포함되어 있는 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문장에 있어서 큰 동사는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아셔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저랑 같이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nother risk that relates to awkward posture. 여기까지 끊어야 되는 거예요. 주어까지. 그래서 앞에 해석하면 자, 다른 위험인 거예요. 또 다른 위험은 어떤 위험이냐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대시. Relates to 관련이 있대요. 어떤 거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Awkward posture. 그래서 어색한 posture와 관련 있는 또 다른 위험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로 끝날 때 뭘로 끝나는 거예요? 은는이가로 확실히 끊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세요. Repetitive bending. 그래서 반복적인 구부림이래요. 그리고 나서 어디서 끊어야 되죠? 네, 여기 when 앞에서 끊어야겠죠. 뭐 할 때요? When. 자, carrying out a task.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여기서 세 번째 룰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Carrying out이라는 표현. 자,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멈춰야 되고 당황해야 되나요? 안 됩니다. 자, 모르는 단어는 항상 나온다는 거를 우선 인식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요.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당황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요. 추측하세요. 아시겠죠? 모르는 단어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큰 숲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독해를 할 때는요. 아, 내가 모르는 단어는 당연히 나온다. 그치만 나는 이거를 추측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갖고 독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보세요. 뭐 할 때요? Carrying out 할 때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뭘 carrying out 할 때요? A task. Task는 아시죠? 작업이잖아요. 일. 그래서 작업을 carrying out 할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carrying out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조금은 추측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이것을 수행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carrying out 할 때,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요. An example might be repairing a gate. 그래서 여기서의 주어는 뭐냐면요. An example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는 might be repairing a gate 이렇게 끊는 거죠. That 앞에서요. 그죠? 그래서 게이트를 수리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게이트냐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That은 어떤 게이트예요? Has collapsed. 자, 여기서도 만약에 collapsed라는 단어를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황하지 말고 추측하세요.
Collapsed를 했대요. 어디에요? Onto the ground. 땅에. 그러면 아, 이 게이트가 땅에 collapsed 되어진 거를 repairing 할지도 모른대요. 그러면 collapsed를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어떤 느낌인가요? 자, 긍정적인가요? 부정적인가요? 네, 부정적이죠. 그러면 잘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미 추측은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추측하라는 것은 사전상에 있는 의미를 추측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느낌과 감을 추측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collapse는 여기서 무너지다라는 의미예요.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잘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한번 두 문장을 가지고 직독직해를 해봤습니다. 자, 중요한 거 직독직해를 할 때는 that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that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장에서 진짜 동사를 찾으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절대로 당황하지 말고 추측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세요. 그러면 숙제는 뭐냐면요. 다시 한번 제가 이 알려드린 팁을 가지고 여기 섹션 2에 있는 단락 있죠? 자, 총 4단락이 있는데 제가 알려드린 팁을 가지고 한번 스스로 독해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첫 reading 특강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reading 특강에서는 제가 general에서 더 난이도가 높은 섹션 3 지문을 어떻게 또 해석하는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강의 시간에서 보도록 할게요.